확대기는 필름의 상을 투영하여 확대해서 인화지에 새기는 기계입니다. 쉽게 말해 사진을 필름보다 크게 인화하는 기계입니다.
이 등에 의해서 열이 나니까 열을 발산하기 위해서 이렇게 구멍이 나 있고, 이 컨덴서, 예, 지금 오목 렌즈가 아, 두 개, 두 개가 돼 있죠. 컨덴서 렌즈도 일본에서 수입을 않고 우리 것을 만들어 보자 해가지고, 그 한국에는 유리공장이라고는 오비맥주 하나뿐이 없어가지고 그 공장을 찾아가서 이 컨덴서를 좀 만들어주라 하니까, 우리는 병 만드는 공장이지 이런 컨덴서를 만들어 본 적이 없다. 그래도 한번 만들어주라. 아무리 그 컨덴서를 갈고 닦고 해도 기포가 있는 거예요. 약 예를 들어서 백 개의 컨덴 유리를 깎다 보면은 쓸 수 있는 것이 너댓 개뿐이 안 나온 거예요. 결국은 국산화를 하려고 그렇게 노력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고생해도 결국은 이제 실패가 돼서 할 수 없이 컨덴서만큼은 일본제를 그대로 수입해 가지고 장착을 했었죠. 지금 이런, 이런 시보리, 이 백라이트, 뭐 이런 노구로, 이런 스프링, 이 주물, 주물 이런 것, 이, 이런 백라이트, 이 동남사라고 지금 마크되어 있는 백라이트, 이런 것도 전체가 에, 중앙동 동남사 공장에서 직접 만들었던 겁니다. 이 백라이트.